최근 남조선 사회에는 박근혜가 파면 선고에 불복해서 친박 세력들과 대리인단을 규합하고 극우 보수단체들을 내몰아 검찰 수사에 정면 도전에 나서며 살아날 구멍을 찾고 있는 추태를 풍자한 만화들이 널리 유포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그 수많은 만화들 가운데 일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늦어진 리우. 남조선 언론 한겨레에 실린 이 만화는 박근혜가 대통령직에서 파면당한 즉시 청와대를 떠나지 않고 며칠째 틀어박혀 버티기를 한 이유가 제가 살던 서울시 강남구의 삼성동 주택에 대한 보수 문제 때문이 아니라 검찰 수사를 앞두고 자기의 범죄 혐의 자료들을 없애버리려는 데 있었다는 것을 낱낱이 까발키고 있습니다. 박근혜 키우던 개 버리고 나와. 이 만화 역시 한겨레에 실린 것입니다. 만화에서는 주인공인 박근혜가 청와대에서 쫓겨나올 때 자기가 키우던 진돗개 9마리를 버리고 나왔다는 신문기사를 책상 위에 놓고 주변에 있는 경호원과 박사모 회장 정광용, 괴뢰군 장교, 자유한국당의 친박근혜파 의원 등을 샘새기로 확인하면서 다 데리고 온 것 같은데 라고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만화는 이를 통해 탄핵당한 박근혜를 신주 모시듯 하는 박사모, 자유한국당의 친박근혜파 의원을 비롯한 극우 보수 떨거지들이야말로 박근혜에게 충실한 삽살개들이라는 것을 조소하고 있습니다. 웃다가 울다가. 이 만화는 청와대에서 쫓겨나 다 낡아빠진 삼성동 자택에 처박힌 박근혜가 자기를 찾아와 위로하는 자유한국당의 친박근혜파 7인회와 마주앉아 비참한 처지를 하소연하며 부실하게 웃고 우는 몰골을 동화 백설공주와 7명의 난쟁이에 비유해서 조롱하고 있습니다. 자기 최면. 남조선 제주일보에 실린 이 만화는 특대용 정치추문 사건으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된 박근혜가 아직도 자기의 범죄를 뉘우치지 않고 자기 최면에 빠져 시간이 가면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는 궤변만 외워대는 형상을 통해서 박근혜야말로 현실과는 동떨어진 아전인 수격의 사고를 일삼는 21세기 돈키호테라는 것을 신랄히 풍자하고 있습니다.